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막지 슬라이딩 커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판매하는 다막지 슬라이딩 커튼은 쉽게 얘기하면 집에서 사용하는 커튼처럼 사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원단을 한번 소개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단은 1T가 있고요. 또 1T보다 약간 얇은 0.5T, 색깔이 있는 색지, 이 세 가지 원단을 주 원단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그 이외에 혹시나 이제 대량 구매나 큰 곳에 설치할 때는 그 밖에 여러 가지 색상이 있으니까 이런 경우에는 저희 공장으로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이제 원단의 두께에 대해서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제가 카드랑 비교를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가지고 있는 신용카드가 있는데요. 신용카드의 두께와 1T는 거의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0.5T는 요거의 한 절반 정도 되겠죠. 아마 선택하실 때 좀 혼동이 있으실 텐데 1T의 경우에는 바람이 많이 불거나 외부의 바람이나 기온을 차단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0.5T는 보통적인 실내나 보통적인 방풍 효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건 뭐냐? 내구성이 아주 좋습니다. 이 안에 원단으로 된 철심 같은 가로 세로 된 줄이 있기 때문에 위아래로 이렇게 설치를 덧붙여서 하는 경우가 있고요. 원단은 이렇게 이제 세 종류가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여기에 보시면 이제 레일이 있습니다. 이 레일은 그냥 흔히 우리가 보는 커튼 레일이다, 이렇게 레일 고리가 함께 들어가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보통 저희가 택배 물류의 특성상 부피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1m 단위로 배송이 된다. 자, 이 레일 말고 와이어 형태도 있는데 와이어 형태는 잠시 후에 다시 설명 드려볼게요. 자, 그런데 레일이 1m가 아니라 2m 또는 5m, 10m일 경우에는 레일과 레일을 연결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제 설치하고자 하는 곳이 1m일 수도 있지만 2m, 5m, 10m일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무작정 하나하나 고정을 하시는 것보다 밑에서 프레임을 먼저 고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2m일 경우에는 하나, 둘 이렇게 2m겠죠. 이 프레임과 프레임을 연결하기 위한 젠더를 함께 보내드릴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이 공간, 이렇게 레일에 고리를 넣는 공간이 있죠. 하겠죠. 요걸 이제 거꾸로 뒤집어서 보면 이렇게 모양이 보이실 거예요. 젠더에는 나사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주 간단합니다. 이렇게 홈이 있어요. 홈. 프레임에 이 홈과 홈을 이렇게 껴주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리고 다른 프레임도 홈과 홈을 맞추셔서 맞대서 쭉 밀어주시면 됩니다. 자, 아주 간단하게 고정이 되어 있겠죠. 그 다음에 드라이버나 드릴로 고정을 해주시면 일반 수동 드라이버로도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내구성이 아주 강하게 고정이 되겠죠. 자, 이제 이 부품을 보시면 우리가 이제 벽면에 다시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이제 천장에 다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벽면과 천장에 고정할 수 있는 고정 젠더이고요. 그리고 고리 이렇게 제공되고요. 고정할 수 있는 피스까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감 상부에 이렇게 마감할 수 있는 마감 고리도 제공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보통 스탠다드, 이제 기본형으로 말씀하지 않아도 위쪽의 회색 부분은 약 30cm 정도, 그리고 이제 이 보시면 아래쪽입니다. 아래쪽도 약 30cm 정도, 이렇게 이제 회색 원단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특별한 이유는 없고 아무래도 회색 원단이 내구성이 좋기 때문에 위쪽과 아래쪽에는 약 30cm 정도의 폭에 맞춰서 저희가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출고가 됩니다. 근데 나는 뭐 회색이 싫다, 뭐 전체 투명으로 하고 싶다 라던가 나는 투명이 아니라 전체 회색으로 하고 싶다, 이런 경우에는 주문 제작이 모두 가능하니까 따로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건 이제 저희 고객께서 실제 주문하신 제품인데 저희가 이제 포장 방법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고객께서는 위에 회색 부분을 최대한 짧게 해주시고 이쪽 하단 부분은 그냥 투명으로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하신 분입니다. 이제 저희가 이제 어쩔 수 없이 부피 때문에 포장을 할 때는 이렇게 물건을 개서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제 개서 나가게 되고요. 자, 이제 저희가 따로 이제 준비한 박스에 제품이 이렇게 동봉되고요. 자, 이제 부품이 추가돼야 합니다. 이게 보시면 지금 이 제품의 길이는 가로 2m, 그리고 높이 세로겠죠. 2m 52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보통 2m 정도 되니까 이 프레임은 두 개가 갈 거고요. 여기 이제 보시면 천장형과 그리고 벽면형을 고정할 수 있는 두 가지. 왜냐하면 고객님께서 어디에 설치할지 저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이 고정 부품을 드리고요. 보통 1m 이렇게 3개 드립니다. 2m이기 때문에 6개 이렇게 되고요. 프레임과 프레임을 고정 연결할 수 있는 젠더 드리고, 프레임 끝을 이렇게 마감할 수 있는 마감재도 2개 드리고, 레일도 1m에 3개 정도, 2m니까 6개, 이렇게 고리도 6개, 이렇게 동봉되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제 안전하게 파손되지 않도록 저희가 안전봉투에 이 부품을 미리 사전에 다 저희가 이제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공장에 이제 CCTV 아래에서 사전에 다 확인을 해서 이렇게 잘 마무리 해서 흘러내리지 않도록 이렇게 해서 제품에 넣어서 박스를 동봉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비닐의 원단과 부품류는 이렇게 이 박스에 박스에 동봉이 돼서 가고요. 이제 이 레일을 보시면 레일의 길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같이 동봉할 수 없기 때문에 따로 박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제공돼서 보통은 이렇게 두 박스가 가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자, 저희 다막지 레일 커튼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